오늘의 이야기, 감정 조절 실패, 내 마음의 브레이크가 고장났을 때 안녕하세요. 지식과 지혜를 나누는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혹시 주변에 혹은 자기 자신이 감정의 롤러코스터를 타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나요? 사소한 일에도 감정이 화산처럼 폭발하거나 반대로 깊은 동굴 속으로 끝없이 침잠하는 듯한 경험 말입니다. 우리는 흔히 이런 모습을 보고 성격이 예민하다거나 감정적이다라고 쉽게 판단하곤 합니다. 하지만 그 이면에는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할 심리적 메커니즘, 바로 정서 조절 장애가 자리 잡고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누군가에게는 깊은 이해를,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따뜻한 위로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분들과 이 지식을 나누는 소중한 힘이 됩니다. 잠시 시간을 내어 저희 채널에 힘을 실어주시면 저희는 더 좋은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정서조절 장애라는 용어는 마치 갑작스러운 발작이나 통제 불능의 상태를 떠올리게 합니다. 경계선 성격 장애에서 나타나는 급격한 인격 전환, 즉 스위칭 현상과도 비슷하게 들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현상의 본질은 단순히 감정이 격해지는 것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이는 경계선 성격 장애뿐만 아니라 자기애성 성격 장애, 그리고 일부 기분 장애에서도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매우 중요한 심리 역동입니다. 유럽이나 세계보건기구의 국제질병분류에서는 이를 정서적 불안정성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래서 경계선 성격 장애를 정서적으로 불안정한 성격 장애라고 칭하기도 하죠. 하지만 오늘 우리는 이 현상을 좀 더 깊이 그리고 다각적으로 파헤쳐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깨야 할 가장 큰 오해는 정서 조절 장애가 오직 부정적인 감정에서만 유발된다는 생각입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극심한 사랑에 빠졌을 때의 황홀감이나 반대로 많은 사람 앞에서 거절당하고 모욕을 당했을 때의 절망감, 이 두 가지 상반된 상황 모두 정서 조절 시스템의 붕괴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감정이든 부정적인 감정이든 그 강도가 개인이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을 넘어서면 우리 마음의 조절 장치는 고장나기 시작합니다. 두 번째로 정서 조절 장애에는 두 가지 주요한 유형이 있습니다. 이 둘을 구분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하나는 예측성 정서 조절 장애입니다. 이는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에 대해 미리 최악의 상황을 가정하고 파국으로 치닫는 생각, 즉 파국화 사고에서 비롯됩니다.
예를 들어 경계선 성격 장애를 가진 사람이 연인에게 버림받고 거절당할 것을 필연적이고 절대 피할 수 없는 운명처럼 여기는 경우입니다. 자신의 감정과 운명이 전적으로 타인에게 달려있다고 느끼는 외적 통제 소재 상태에 빠지는 것이죠. 나는 어차피 버려질 거야 라는 이 끔찍한 예감과 불안감 자체가 이미 감정 조절 시스템을 마비시키는 것입니다. 다른 하나는 반응성 정서 조절 장애입니다. 이는 어떤 사건이 일어난 후에 나타나는 반응입니다. 실제로 이별을 통보받았을 때 혹은 많은 사람 앞에서 공개적으로 모욕을 당했을 때 그 사건에 대한 직접적인 반응으로 감정이 통제 불능 상태에 빠지는 것입니다. 예측이 현실이 되었을 때 그 충격파가 마음의 모든 방어벽을 무너뜨리는 것과 같습니다. 세 번째로 정서 조절 장애는 단순히 감정의 혼돈이나 무질서 혹은 기분이 변덕스러운 것과는 다릅니다. 우리는 흔히 감정이 쓰나미처럼 덮쳐 모든 것을 파괴하고 익사시키는 이미지를 떠올리지만 이는 정확한 비유가 아닙니다. 정서조절 장애의 핵심은 감정의 강도나 갑작스러움이 아닙니다. 핵심은 바로 조절 기능의 부재 그 자체입니다. 저는 이 용어를 조절 장애보다는 무조절 또는 조절 불능 상태라고 부르는 것이 더 정확하다고 생각합니다. 마치 자동차의 브레이크 시스템이 아예 사라져 버린 것과 같습니다. 감정이라는 엔진은 계속 돌아가는데 속도를 줄이거나 멈추게 할 장치가 완전히 작동을 멈춘 상태인 것이죠. 이 상태에서는 모든 심리적 방어 기제가 무너지고 평소 행동을 억제하던 내면의 통제력도 사라집니다. 그 결과 우리는 완전히 탈억제된 상태에 놓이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 조절 기능은 왜 멈추는 걸까요? 그 근본적인 원인 중 하나는 평가 실패에 있습니다. 평가란 우리가 겪는 내적, 외적 사건의 본질과 중요성을 인지적으로 판단하는 과정입니다. 예를 들어 연인이 내 메시지에 1시간 동안 답이 없는 상황을 생각해보죠. 건강한 사람은 바쁜가 보네라고 평가하지만 평가 기능에 실패한 사람은 이를 나에 대한 애정이 식었다는 증거이자 곧 닥쳐올 이별의 신호라고 파국적으로 평가합니다.
이처럼 사건의 본질, 강도, 미래의 파급력, 위협의 정도를 제대로 평가하는 데 실패하면 비현실적으로 끔찍한 재앙을 예측하는 파국화 사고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이 사고는 극심한 불안을 낳고 이 불안이 결국 감정 조절 시스템의 전원을 내려버리는 스위치가 되는 것입니다. 흥미롭게도 이러한 감정 조절 장애는 친밀한 관계 속에서 훨씬 더 빈번하게 발생합니다. 왜일까요? 왜 사랑하는 사람과의 관계가 오히려 우리를 더 불안정하게 만들고 마음의 방어벽을 허물어뜨리는 걸까요? 이는 병리적인 형태의 친밀감, 예를 들어 상대방과 나를 동일시하는 융합이나 건강하지 못한 유착 관계와 관련이 깊습니다. 이런 관계 속에서는 자아의 중요한 기능들, 심지어 자아 그 자체를 상대방에게 아웃소싱하게 됩니다. 내 기쁨과 슬픔, 나의 가치 판단까지 모두 상대방에게 맡겨버리는 것이죠. 특히 한국 문화에서 중요하게 여기는 정이라는 개념과 연결해 볼 수 있습니다. 정은 깊은 유대감을 의미하지만 때로는 그 경계가 모호해지면서 상대방에게 내 모든 것을 의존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이런 상태에서 상대방을 잃는다는 것은 마치 나 자신을 잃는 것과 같은 극심한 공포로 다가오고 이는 감정 조절 시스템의 붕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친밀함이 축복이 아니라 언젠가 반드시 고통과 상처로 이어질 위협으로 인식되는 것입니다. 이런 감정 조절 장애 상태에서는 몇 가지 특징적인 현상이 나타납니다. 하나는 감정 차단입니다. 극심한 감정에 압도당한 나머지 오히려 생각과 말, 행동이 억제되는 현상입니다. 갑자기 감정이 느껴지지 않는 무감각 상태에 빠지거나 로봇처럼 행동하게 되는 것이죠. 겉보기에는 차분해 보일지 몰라도 이는 내면에서 감정 시스템이 완전히 셧다운된 또 다른 형태의 극단적인 조절 장애입니다. 반대로 감정적 과부하 상태가 있습니다. 분노나 사랑과 같은 강렬한 감정이 마치 압력솥 안에 갇혀 폭발 직전에 이른 상태를 말합니다. 이 두 가지 극단적인 현상, 즉 완전한 차단과 폭발 직전의 과부하는 모두 내면의 감정적 갈등에서 비롯됩니다. 도저히 양립할 수 없는 감정들이 충돌하거나 혹은 감정의 강도 자체가 스스로 감당할 수 없다고 느껴질 때 우리는 이러한 갈등을 겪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겪는 사람들의 또 다른 큰 어려움은 감정인지 능력의 손상입니다. 이는 다른 사람의 표정, 목소리 톤, 몸짓 등을 통해 그 사람의 감정을 인식하고 해석하는 능력, 즉 마음이론이나 mentalization이라고도 불리는 능력입니다. 이 능력이 손상되면 타인의 감정을 계속해서 오해하게 됩니다. 상대방의 사소한 침묵을 분노로 해석하고 걱정스러운 표정을 경멸로 받아들이는 식이죠. 이러한 오해는 당연히 어색하거나 위험한 상황을 만들고 결국 자신의 감정마저 잘못 해석하게 만들어 조절 장애를 유발합니다. 감정 인지 능력은 타인을 향하는 동시에 자신을 향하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공감 능력이 부족한 사람들이 정서 조절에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많은 것도 바로 이 때문입니다. 결국 감정 조절 시스템이 부재한 상태에서 압도적인 감정의 파도를 견디기 위해 사람들은 여러 부적응적인 행동 전략을 사용하게 됩니다. 관계를 회피하거나 스스로를 고립시키거나 혹은 외부로 공격성을 표출하는 것 모두 통제 불능의 내면 세계로부터 자신을 지키기 위한 필사적인 생존 방식인 셈입니다. 그렇다면 건강한 사람들은 어떻게 자신의 감정을 조절할까요? 바로 자기조절이라는 정교한 시스템 덕분입니다. 이는 세 단계로 이루어집니다. 첫 번째는 자기 관찰입니다. 자신의 생각, 감정, 행동을 한 걸음 떨어져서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능력입니다. 마치 내 안에 또 다른 내가 있어서 나를 지켜보는 것과 같습니다. 두 번째는 자기평가입니다. 관찰을 통해 얻은 정보를 바탕으로 자신의 행동이 적절했는지, 목표에 부합했는지를 평가하는 단계입니다. 마지막은 자기 강화입니다. 목표를 달성하거나 적절한 행동을 했을 때 스스로에게 보상을 주고 반대의 경우에는 스스로를 채찍질하며 행동을 교정하는 과정입니다. 하지만 정서 조절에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은 이 자기조절 시스템의 각 부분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거나 심지어는 서로 협력하여 자신을 파괴하는 방향으로 작동하기도 합니다. 내면의 비판자가 너무 강력해서 자기 관찰이 자기 비난으로, 자기 평가가 자기 학대로, 자기 강화가 자기 처벌로 변질되는 것입니다.
역시 나는 안 돼, 나는 사랑받을 자격이 없어 라는 내면의 목소리가 자기 조절 시스템을 장악해버린 것이죠. 심리학에서는 우리의 자기 조절 능력이 한정된 자원에 의존한다고 설명합니다. 이를 자아고갈 이론이라고 합니다. 우리의 정신적 에너지는 무한하지 않아서 어려운 결정이나 스트레스 상황에 계속 노출되면 배터리처럼 방전된다는 것입니다. 건강한 사람들은 휴식이나 긍정적인 경험을 통해 이 에너지를 다시 충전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애초에 안정적인 자아가 없거나 자아가 파편화되어 있는 사람들은 이 정신적 배터리를 충전할 능력이 현저히 부족합니다. 그들은 남들보다 훨씬 적은 양의 에너지를 가지고 시작하며 아주 사소한 자극에도 쉽게 방전되어 버립니다. 충전할 주체인 나 자신이 부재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마치 프로이트가 말한 쾌락 원칙과 현실 원칙의 싸움과도 같습니다. 쾌락 원칙은 어린아이처럼 당장의 만족과 쾌락만을 좇는 원초적 본능입니다. 반면 현실 원칙은 성인처럼 더 큰 미래의 보상을 위해 당장의 충동을 억제하고 현실의 요구에 따르는 능력입니다. 정서조절장애는 이 현실 원칙이 쾌락 원칙에 압도당한 상태, 즉 마음의 세계가 영원히 어린아이에 머물러 있는 상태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이들은 미래를 계획하고 과거의 경험에서 배우는 능력이 부족합니다. 모든 것이 지금 여기에만 존재합니다. 이 극단적인 현재주의는 자기 자신을 객관적으로 성찰할 시간과 공간을 허락하지 않습니다. 늘 물속에서 허우적이며 생존을 위해 발버둥 치는 사람에게 물 밖으로 나와 전체 풍경을 조망하라고 요구할 수 없는 것과 같습니다. 오늘 우리는 정서조절 장애라는 복잡한 내면의 세계를 탐험해 보았습니다. 이것은 결코 개인의 의지가 약하거나 성격이 나빠서 생기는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마음의 조절 시스템, 즉 브레이크가 고장난 상태이며 그 뿌리에는 과거의 상처, 잘못된 자기인식, 그리고 세상을 평가하는 방식의 왜곡이 깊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러한 어려움을 겪는 분들을 이해하는 것은 그들을 비난하는 대신 따뜻한 시선으로 바라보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또한 우리 자신에게서 이러한 모습을 발견한다면 스스로를 자책하기보다 내 마음의 어떤 부분이 도움을 요청하고 있는지 귀 기울여보는 계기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등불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부디 여러분의 모든 날이 평안하시기를 기원합니다.